원장님, 남자 아이돌 좀 아세요?
뭐 여자아이들은 많이 아는데 남자아이들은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안다고 할 수 있죠.
죄송한데 아이돌이라고
네. <laughs> BTS, EXO 정도?
그룹 아시는지
이 중에서 제 기준으로 가장 예쁜 눈은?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성호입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빠밤.
오, 여자들도 좋아하고 뭐 남자들도 매우 좋아할 눈들인데요.
각 눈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면.
1번 분은 아주 약간의 속쌍꺼풀이 존재하면서 눈의 가로 길이가 굉장히 긴 느낌을 주면서 탁 트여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눈을 가지고 계시고요. 2번 분은 한쪽은 쌍꺼풀이 있고 한쪽은 없는 형태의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인데요. 이 느낌이 오히려 치명적인 신비로운 느낌도 주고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눈의 가로 세로 길이가 굉장히 길고 몽고주름이나 눈 사방이 다 트여져 있는 눈입니다. 3번 눈은 살짝 얕은 쌍꺼풀을 가지고 계셔서 눈이 작지 않고 또렷한 느낌이 있고 눈을 살짝 감았을 때 눈과 또렷하게 떴을 때 느낌이 다른 눈으로 보여집니다. 4번 분도 속쌍꺼풀을 가지고 계신데 눈 모양도 동그래서 더욱 또렷하고 맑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눈의 가로 길이가 길면서 약간의 몽고주름을 갖고 있는데 답답한 느낌의 몽고주름이 아닌 가로 길이가 길기 때문에 날카롭고 샤프한 느낌이 있습니다. 5번 분 같은 경우는 눈매가 뒤로 갈수록 눈꼬리가 처지면서 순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귀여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6번 분은 눈 자체로 봤을 때 다른 남자분들에 비해서 비교적 쌍꺼풀 라인이 노출이 잘 되어 있고 약간 인아웃 라인으로 눈 앞머리부터 눈꼬리까지 쌍꺼풀 라인이 이어지는데요. 가로 세로 비율이 정확히 눈 크기와 맞으면서 느끼하지 않고 매력적인 눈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눈의 공통점이 있을까요?
두 가지 분류로 나뉘는데 2번 눈, 6번 눈처럼 쌍꺼풀이 진하지는 않지만 노출되어 있고 비대칭적인 눈을 가진 경우가 있고, 그 외의 사진에 있는 분들처럼 쌍꺼풀이 없거나 쌍꺼풀 라인이 거의 보이지 않는 속쌍꺼풀, 눈동자가 많이 노출되는 또렷하고 시원해 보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해당하는 눈매들을 만들 수 있는 수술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눈매 교정을 통해 눈 뜨는 힘을 키워주어 눈동자의 노출이 더 잘되고 또렷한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며, 쌍꺼풀은 아주 얇게 속쌍꺼풀 정도로 잡으면서 눈 크기 자체를 키워줍니다. 경우에 따라 몽고주름이 강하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트임 수술도 같이 진행하면 자연스럽고 시원한 눈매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남자 눈 성형은 여자 눈 성형하고는 좀 다른 건가요?
여성분들은 인라인, 인아웃라인, 아웃라인 등 쌍꺼풀에 집중하여 크고 예쁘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면, 한국에서는 대부분 짙은 남성의 쌍꺼풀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 같은 경우 무쌍 눈매 교정 등 눈 그 자체로 시원하고 또렷하게 눈동자가 더 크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아이돌들 사진을 들고 오는 남자들이 많은가요?
실제로 전체적인 사진을 가져오시는 경우보다 사진을 잘라서 가져오시거나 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경우가 더 많죠.
그렇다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눈 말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눈은 어떤 걸까요?
1번이나 3번처럼 거의 보이지 않는 속쌍꺼풀을 가지고 계시면서 눈동자가 많이 노출되는 눈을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고, 또 아이돌은 아니지만 배우 서강준 씨 눈도 많이 좋아하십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눈 BEST 6 중에 원장님이 꼽는 예쁜 눈 베스트 1은 무엇일까요?
이 중에서 제 기준으로 가장 예쁜 눈은 2번입니다. 사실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교과서적으로 가장 매력적인 눈은 6번 눈이 비율도 정확하고 예쁘다고 할 수 있지만, 2번을 뽑은 이유는 몽고주름이나 사방을 막고 있는 주름이 없이 가로 세로 길이가 굉장히 길고 탁 트여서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계시고, 오른쪽 눈은 쌍꺼풀이 없는 무쌍이지만 눈 뜨는 힘이 좋으셔서 굉장히 크고 또렷해 보이고요. 반대로 왼쪽 눈은 쌍꺼풀이 있는 짝눈인데 오히려 대칭을 이루는 눈보다 비대칭인 눈이라서 더 신비로운 느낌이 있고 보다 매력적으로 보이는 눈인 것 같습니다.
여자 눈성형 잘하는 곳은 정보가 많은데 남자 눈성형 그렇지 않더라고요. 남자 눈성형 잘하는 병원 찾는 꿀팁이 있을까요?
성형외과 사이트나 각종 커뮤니티에 있는 성형 후기를 찾아보시고 자신과 비슷한 케이스의 눈을 가지신 분이 어떤 수술 방법으로 진행하셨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확인하시고 여러 가지 부위의 수술을 종합적으로 하는 병원보다는 한두 부위에 집중하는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